이 돌산갓 맛있게 담아갖고 먹으면은 저 쌉쌀한 맛, 그리고 톡 쏘는 맛이 일품 아닙니까 이거요. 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오늘은 돌산 갓김치를 한번 담아보려고 돌산갓 두 단을 구입했는데요. 삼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. 이렇게 띠에가 여수시 돌산이라고 이렇게 적힌 갓이 오리지널이거든요. 오늘의 양념 포인트 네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추자도 멸치 생젓 준비했는데요. 이 추자도 멸치 생젓 구매할 때는요, 딱 냄새 맡아보고 꼬신내가 나야 됩니다. 사용은 두 숟가락 사용해서 물 약간 붓고 살짝 끓여서 사용할 겁니다. 사골국물입니다. 종이컵 한 컵 반 분량 준비했는데요. 갓김치에 이 사골국물이 들어가면은 익으면은 깊은 맛이 납니다. 건다시마 두 조각 십오 그램, 건표고버섯 세 개 준비했는데요. 이 두 가지를 끓여서 육수를 낼 겁니다. 이 두 가지가 들어가면은 또 감칠맛이 확 돌죠. 건고추 백팔십 그램 준비했는데요. 뭐니 뭐니 해도 갓김치에는 건고추가 들어가야지 맛있습니다. 보통 고춧가루로 많이 담으시는데요. 이 건고추를 꼭 구입해서 한번 담아 보십시오. 때깔도 좋고 김치 맛이 확실히 다르거든요. 그리고 나머지 재료는 만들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갓 손질할 때는 그냥 간단합니다. 이거 단이 좋아서 이렇게 반드시 간주런히 해갖고 끝에만 살짝 잘라주면 됩니다. 살짝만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. 살짝만 잘 잘리거든요. 갓이 연해 갖고 살짝만 자르면 됩니다. 바로 풀어서 이렇게 딱 놓습니다. 두 번째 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, 풀어서 절이게끔 이렇게 하고요. 전잎 있는가 보고 전잎은 빼내십시오. 워낙 갓이 좋아서 전잎이 거의 없어요. 절이는 물 이 리터 사용하겠습니다. 그리고 천일염 종이컵 두 컵 사용하는데요. 삼 년이 지난 간수 뺀 천일염이 훨씬 좋습니다. 근데 짠기는 좀 덜 하거든요. 인자 막 나온 소금은 엄청 짜거든요. 근데 간수 뺀 소금은 약간 덜 짭니다. 그래서 제가 두 컵 사용합니다. 그런데 간수 뺀 소금이 없으신 분들은 한 컵 반 정도가 적당할 겁니다. 먼저 한 컵을 물 이 리터에 붓고요. 소금을 충분히 녹여줍니다. 예, 충분히 녹인 소금을 부어줍니다. 소금물을요.
예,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한번 자 뒤집어 줍니다. 나머지 천일염을 위에다가 뿌려 줍니다. 예, 한 번만 더 뒤집어 줍니다. 이렇게 뿌리는 데를 좀 많이 뿌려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잘 절여집니다. 그런 다음에 비닐을 이제 위에다 딱 씌워줍니다. 총 절이는 시간은 세 시간 절여야 됩니다. 이거요. 갓뿌리가 좀 굵기 때문에 총 절이는 시간이 세 시간이고요. 한 시간 반 정도 지나서 한번 뒤집어 주겠습니다. 물 세 컵을 붓겠습니다. 이 컵은 종이컵 양입니다. 두 컵, 세 컵. 가스불을 켜고요. 건 다시마 두 조각 십오 그램입니다. 건표고버섯 세 개 사용합니다. 이 건표고버섯하고 건 다시마로 육수를 끓이면은 김치 맛이 확실히 좋아집니다. 다시마는 건져줘야 됩니다. 오래 끓이면은 점액질이 나왔어요. 그리고 표고버섯은 오 분 더 끓여 주겠습니다. 국물이 좀 잘 우러나오도록 잘라 주겠습니다. 가위로요. 야, 이거 진짜 표고가 아깝네요. 이거는 식혔다가요, 냉동한 다음에 나중에 된장찌개 끓일 때 넣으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육수가 갓김치에 들어가면 참 맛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도 꼭 한번 따라 해 보십시오. 추자도 멸치 생젓 두 스푼 넣겠습니다. 국물 조금 붓고요. 물은 종이컵 칠 부 양 정도 붓습니다. 끓어 올라오는 시점부터 시작해서 한 이 분만 끓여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 멸치가 싹 녹아버려요. 이 멸치 생젓이 들어가면 확실히 맛있거든요. 제가 수없이 담아봐서 잘 압니다. 꼭 한번 해보십시오. 이 분이 지났습니다. 야, 또 꼬신내가 나네요. 싱싱한 것은 이렇게 꼬신내가 나거든요. 멸치 생젓 끓인 거 거르겠습니다. 예, 멸치 생젓 끓인 거 식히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건고추 백팔십 그램을 깨끗이 씻어갖고 가져왔는데요. 약간 씻어야지 잘 잘라집니다. 그리고 먼지도 제거되고요. 건고추를 다 잘랐습니다. 이제 건고추를 불릴 때요, 사골 국물 종이컵 한 컵 반 양입니다. 예, 부어주고요. 추자도 멸치 생젓 아까 끓인 거요, 붓겠습니다. 새우젓 종이컵 칠 부 사용하겠습니다.
멸치 액젓 종이컵 반컵 사용합니다. 다시마하고 표고버섯 끓인 거 식혀갖고 붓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불려줘야 됩니다. 건고추를요. 한 삼, 사십 분만 이렇게 불려 놓으면은 믹서기에 갈기가 쉽습니다. 사십 분 정도 기다리겠습니다. 절인 지가 한 시간 반이 지났습니다. 한번 뒤집어 줘야 됩니다. 예, 이렇게 뒤집어서 한 시간 반을 더 절여야 됩니다. 예, 다시 비닐로 씌우고요. 한 시간 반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믹서기에 갈 재료 다섯 가지입니다. 먼저 배부터 썰어 보겠습니다. 배는 커갖고 사분의 일 쪽입니다. 예, 껍질을 벗겨서 사용하겠습니다. 양파 반 개 사용합니다. 사과 반 개 사용합니다. 생강 반톨만 사용하겠습니다. 생강을 왜 적게 넣냐면요, 갓김치에는 알싸한 맛이 나거든요. 근데 생강을 많이 넣어보면 그 알싸한 맛이 덜 나거든요. 예, 그래서 반톨만 사용하겠습니다. 마늘 한 줌 반 사용하겠습니다. 물 종이컵 반컵 사용하겠습니다. 물을 좀 부어줘야지만 잘 갈리거든요. 예, 믹서기에 간 거 바로 붓겠습니다. 건고추하고요, 다른 재료 불린 거 넣겠습니다. 예, 뚜껑 닫고, 예, 믹서기에 간 거 붓겠습니다. 설탕 두 스푼 사용하겠습니다. 매실액 두 스푼 사용하겠습니다. 찹쌀풀 종이컵 한 컵 사용하겠습니다. 고춧가루 종이컵 한 컵 반 사용하겠습니다. 예, 이래서 이제 한번 양념을 이제 저어주면 됩니다. 이야, 양념이 그냥 색깔이 좋네요. 예, 이렇게 해서 최종 간을 한번 봐야 됩니다. 마지막 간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예, 약간 심심하네요. 이럴 때는 이제 천일염으로 간을 맞춰야 됩니다. 천일염 한 스푼 딱 넣으면 간이 맞을 겁니다. 그리고 갓김치를 처음 담는 분들은 취향에 따라 소금을 조금씩 넣으면서 간을 맞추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갓김치 분명히 성공할 겁니다. 예, 다시 최종 간 보겠습니다. 예, 딱 맞네요. 천일염 한 스푼 하니까 딱 맞습니다. 이렇게 양념이 숙성되도록 놔두고요. 갓을 씻어 보겠습니다. 총 절인 시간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. 예, 너무 잘 절여졌네 이거. 이야, 얼마나 갓이 좋습니까 이거요. 이 갓은 두 번 정도만 깨끗이 씻어주면 됩니다. 예, 한 번 더 씻어줘야 됩니다. 다 씻었습니다. 이제 물기를 빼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물기도 한 삼십 분 이상 빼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 물이 많이 생기거든요. 본격적으로 갓을 담아 보겠습니다. 예, 물기가 잘 빠졌네요. 쪽파는 두 줌 사용하겠습니다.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 붓고요. 먼저 쪽파부터 살짝 묻혀 갖고 한쪽으로 빼 놓겠습니다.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참 맛있거든요. 예, 본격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. 이제 간주런히 해갖고 김치통에 담아야 됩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끝에 쪽은 살짝 말아 갖고, 이 갓이 오리지널 돌산갓 아닙니까? 해풍 맞고 자란 갓이 진짜 맛있거든요. 담아보면은 숙성되면은 기가 막힙니다 이거요. 이 돌산갓 맛있게 담아갖고 먹으면은 저 쌉쌀한 맛, 그리고 톡 쏘는 맛이 일품 아닙니까 이거요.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? 드디어 돌산 갓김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야, 해풍 맞고 자란 돌산 갓김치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? 쌉쌀한 맛이 일품 아닙니까? 그리고 약간 톡 쏘는 맛이 최고죠. 보관 방법은 요즘 날씨에는 거실에 두면은 실온에서 하루 정도 두시고요. 베란다에서는 이틀 정도 두시면 딱 좋습니다. 그리고 김치 냉장고에 삼, 사일 숙성해서 드시면은 최고죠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